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엘디모입니다. 오늘 할 것은 네, 시력검사라는 곡을 한번 가져봤는데요. 네, 음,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닫혀 있었던 왼쪽 눈. 어, 뭔가 그거 같잖아. 흑염룡 같잖아. 중이병 같은데 다, 어, 진지하게 노래니까 진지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닫혀 있었던 왼쪽 눈으로 어떤 나를 보고 있는 거야. 열려 있, 있었던 오른쪽 눈으로 진정한 나, 나를 보지 못했지. 네, 보지 못했지. 네, 이어서 시력검사. 네, 원판에는 여기가 가타카나로 써져 있어요. 가타카나로 써져 있다는 거는 네, 강조하기 위해서인데, 예, 시력검사를 강조하는 것 같아요. 네, 이중선에 나는 어이없이 웃어보며 잊지 않았어. 내 안에 또 다른 숨겨진 내가 있어. 네, 내 안에 또 다른 자아가 있다. 네, 그런 의미죠. 어디 있는지 가르쳐줘. 너희 눈에는 보이는 거지? 네, 내 자아가 어디 있는지 알려달라. 너희 눈에 있는 거지라고 네, 물어보고 있죠. 내 안에 숨겨진 빈틈이 확실히 보이지 않으면 눈을 감아도 좋아. 눈을 감고 있어도 좋아. 네 마음대로 해. 네. 눈을 감고 있어도 상관없다. 네. 그렇다고 얘기하고 있죠. 진정한 나를 좋아하도록 너의 눈을 교정하고 싶어. 아, 이거 약간 <laughs> 가사가 좀 논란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네, 진정한 나를 좋아하도록 너의 눈을 교정하고 싶다. 네. 어, 이 교정을 네, 뭐 좋은 말로 하면은 그 안경 교정이죠. 네. 너의 눈에 앞에 안경을 써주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 나쁜 의미로 생각하면은 뭐 눈을 개조한다. 네. 좀, 자, 좀 잔인하죠. <laughs> 뭐 그, 그런 의도로 뭐 쓰는 건 아니었는데 사실 이 가사를 바꿀까 고민했었는데 그래도 원판에도 교정이라 써져 있고 네. 그러다 보니까 네, 좀 그대로 번역하다 보니까 좀 어색해진 게 있는데 어, 네. 뒤에 줄에 나오지만 네, 교정한다는 의미는 안경이 안경. 나쁜 의미는 없어요. 뭐 수술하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어릴 때, 네, 가지고 논 오래된 안경으로. 네. 그러니까 오래된 안경으로 너의 눈을 교정시키고 싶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진정한 나를 보지 않았지. 네. 진정한 나를 보지 않았다라고 아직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다시 반복합니다. 시력검사. 사라져가는 내가 미칠 듯이 웃어보며. 네. <laughs> 미칠 듯이 웃어보며 잊지 않았어. 내 안에 또 다른 숨겨진 내가 있어. 네. 내 안에 자아가 있다. 그런 의미고요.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고 있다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고 있다는 것이 나도 너도 똑같아. 네. 너도 나도 결국 눈에 보이는 것만 믿고 숨겨진 것을 믿, 믿지 못한다. 아니, 직접 보지 못하면 믿지 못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보면은 그러니까 이번에는 제발 끝까지 날 기억해줘. 네가 모르는 나를. 네. 네, 날 끝까지 기억해달라면서, 네. 내가 네가 모르는 나를, 네, 진정한 나죠. 진정한 나를 끝까지 기억해달라고 얘기하고 있죠. 언제부터 보이지 않아. 그때는 보였던 것들이 변해버린 건 너일까 아니면 나일까. 네, 언제부터 보이지 않았대요. 그때 보였던 뭐, 네, 것들이 예를 들자면은 뭐 어떤 거라고 하지? 여기는 가사에는 안 나왔는데 그때 보였던 것, 뭐 예를 들자면 너, 너의 마음, 너의 마음이겠죠. 뭐 보였던 것이 뭐 마음이겠죠. 네, 너의 마음이 보이지 않는데요. 그러면은, 네, 그러면서 추측하죠. 네. 변한 건 너일까 나일까 하면서 이제 추측하고 있습니다. 네. 어디 있는지 가르쳐줘. 너의 눈에는 보이는 거지? 내 안에 숨겨진 빈틈이. 네. 근데 보면은, 네, 이, 이런 가사를 봤을 때, 네, 변해버린 건 너일까 아니면 나일까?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있죠. 네. 변한 건, 네, 분명히 나입니다. 나. 네. 변한 거는 너가 아닌 나인 것 같습니다. 네. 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가사만 봤을 때는 어, 내가 좀 더 많이 변한 것 같아요. 물론 너도 조금만 변, 너도 뭐 아예 안 변하진 않았을 텐데, 근데 내가 좀 더 변, 변, 좀 더 변했다는 게, 네, 가사를 보면, 네, 나옵니다.
네, 그렇고요. 네, 마지막 확실히 보이지 않으면 내 마음을 알아가며 너에게 보여줄 테니까 진정한 나를 하면서 네, 시력검사라는 네, 곡을 전부 마치게 됐습니다. 네. 마지막에는 네, 내 마음을 알아가면서 지금 자기 마음도 제대로 모르는데 근데 어, 그 상대 마음을 알아가는 건 힘들죠. 일단 자기 마음부터 바로 잡고 자기 마음을 알아가면서 그 다음에 상대 마음을 알아간다. 네. 진정한 나를 그리고 보여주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네, 시력검사라는 네, 곡이 좀 끝났고요. 곡 전체는 일단 뭐 도치법이네요. 네, 확실히 도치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은 이, 이 줄 어디 있는지 가르쳐줘. 너의 눈에는 보이는 거지. 내 안에 숨겨진 빈틈이 도치되고 있죠. 도치된 이유는 어 뭐지? 어순이 이렇게 바뀐 이유는 어 좀 더 강조해주기 위해서 이 뒤에 온 말을 이렇게 좀 더 뭐지? 네, 강조해주기 위해서 네, 그런 것 같고요. 그 이외에는 어 마지막 문단도 뭐 문장도 도치됐어요. 네. 원래는 너에게 보여줄 테니까 진정한 나를 내, 내 마음을 알아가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네, 도치되고 있죠. 마지막도 도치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강조해주고 있고 뒷문장을. 자, 그러면은 네, 시력검사라는 네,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런 스타일의 노래입니다. 네. 지금까지 네, 시력, 시력검사라는 노래를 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그럼 여러분의 유튜브 lydn 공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바이.